짠! 오늘의 K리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K리그를 너무나 사랑하지만 승부 예측에 너무나 약한 축구 해설가 송영주입니다. 아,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A매치 기간이었죠. 우리나라 대표팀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튀니지전에서 사 대 영 승리, 베트남전에서 육 대 영 승리, 말 그대로 골 폭죽을 보여줬죠. 아, 이제 K리그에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K리그 원이 파이널 라운드에 진입을 했습니다. 전북이 서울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그룹 A로 올라섰고요. 서울은 아쉽게 그룹 B로 내려가고 말았어요. 이제 각 팀에게는 다섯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지금부터 K리그에 집중해주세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이벤트 당첨자를 알려드려야 되겠죠? 지난 오축 승부 예측에서 다섯 경기를 맞추신 분이 두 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에프씨 케이케이케이님, 네, 이분이 당첨되셨습니다. 빵빠레를 울려라! 축하드립니다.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 오축 승부 예측은 유튜브 오늘의 K리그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네이버, 카카오, 아프리카티비에서도 업로드 되니까요. 다양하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K리그 원 삼십사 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뿅! K리그 원 삼십사 라운드에서 오축 승부 예측이 주목하는 경기는 광주와 울산의 대결입니다. 광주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난 강원전에서 김한길의 결승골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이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정효 감독의 축구가 계속해서 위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선수들이 끈덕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정호연 선수가 아시안게임 차출됐다가 돌아오니까 중원의 힘은 더 강해질 것으로 보이고요. 측면은 광주가 자랑하는 하나의 공격 루트입니다. 엄지성, 아사니, 두현석 정말로 위력을 발휘한다고 봐야 되겠죠. 다만 아쉬운 것이 최전방의 화력이 일관되게 작동되진 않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 부분도 측면 공격이라든가 이선 공격으로 어느 정도 해결을 하고 있으니까요. 광주는 계속해서 힘을 발휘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에 울산은 지난 인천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최근 공식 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K리그 원만 보더라도 최근 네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죠. 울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무득점을 기록하면서 득점력의 문제를 노출하고 있는데요. 사실 울산은 골을 넣어줄 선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민규, 이동경, 루빅손, 바코 등 파괴력 갖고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득점포가 제대로 가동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현재 열다섯 골로 리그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주민규의 어깨가 무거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수비 라인의 대다수의 선수들이 대표팀 갔다 돌아왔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워낙에 수비 쪽에서는 안정감을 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울산은 수비 쪽에서는 큰 문제를 노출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울산은 광주에 매우 강합니다. 올 시즌 세 차례 대결에서도 이 승을 거뒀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대결에서 광주가 울산을 제압하면서 울산 상대로 열일곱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어요. 울산 간의 악연을 끊었다는 거죠. 거기다가 최근 분위기로는 울산보다는 광주가 더 좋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광주가 홈에서 울산을 잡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왜 무승부가 아니라 잡어?
근데 울산이 최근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거기다 광주가 한 골차 승리가 많더라고. 그러니까 먼저 골을 넣으면 버텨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광주가 승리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더라고. 포항과 인천이 만납니다. 포항이 지난 수원전에서 영 대 일로 패배했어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놀라운 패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서 포항이 무패 행진을 마감했습니다. 아, 포항 같은 경우에는 문제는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크다는 거죠. 완델손과 오베르단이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두 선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기 때문에 포항으로서는 이 두 선수의 공백을 메우기가 쉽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은 김기동 감독의 마법을 다시 한번 기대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상대가 인천이에요. 인천은 최근 흐름이 좋거든요. 최근 여섯 경기에서 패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에는 선수비 후역습, 결국은 역습을 통해서 상대를 파괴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이것은 포항의 수비를 공략할 힘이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인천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포항이 홈에서 인천을 상대하잖아요. 그리고 포항은 최근 인천 상대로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일 패로 패배가 일 패밖에 없습니다. 그 점을 고려했을 때는 양팀 모두 치열한 경기 끝에 무승부를 거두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가 바로 대구와 전북의 대결이었습니다. 대구는 최근 일곱 경기 우패를 기록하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놀라운 점은 뭐냐면 세징야하고 바셀루스가 부상인데요. 에드가하고 고재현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계속해서 힘을 발휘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거기다 선수비 후역습, 이 효율적인 축구가 계속해서 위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이죠. 근데 전북 같은 경우도 최근 흐름이 안 좋았다 할지라도 지난 서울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상위 스플릿으로 진출을 했거든요. 그 점은 전북이 분위기를 바꿨다는 얘기가 되고, 여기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차출됐었던 다섯 명이 돌아옵니다. 특히 박진섭이 돌아온다는 것은 수비에 도움이 되고, 백승호가 돌아온다는 것은 공수 연결고리가 생긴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활용할 수 있는 선수가 많아지고 활용할 수 있는 전술이 많아진다는 이야기죠. 그런 측면에서 이 경기는 쉽게 예측하기가 어려웠어요. 상대 전적까지 보니까 최근 여섯 경기에서 양팀이 이 승 이 무 이 패를 기록했더라고요. 하... 그런데 전북이 항상 기대감이 막 올라왔을 때 결과를 거두지 못하는 게 올 시즌 모습이었거든요. 거기다 대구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팀의 대결은 대구가 홈에서 패배를 허용하지 않을 듯 보이니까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서울과 강원이 대결을 펼칩니다. 이 경기는 서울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서울은 지난 전북전에서 영 대 이로 패배하면서 파이널 B로 내려갔거든요. 그런데 십이 수원에프씨보다는 승점 십육 점 차로 앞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남은 기간 동안 서울 선수들이 확실하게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있거든요. 근데 김진규 감독 대행이 선수단을 하나로 응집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승리를 쟁취하고자 노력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문제는 강원이에요. 강원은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고요. 팀 분위기도 좋지 않은 상황이니까 과연 서울 원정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전력에서 우위에 있는 서울이 홈에서 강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서울의 승리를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와 수원이 외나무다리 승부를 펼치는데요. 양팀 모두 벼랑 끝에 있죠. 아, 제주 같은 경우에는 지난 대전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최근 사 연패를 당했고요. 최근 일곱 경기에서 일 무 육 패예요. 분위기가 너무 나쁩니다. 남길 감독을 경질하고 정조국 감독 대행이 팀을 이끌고 있지만 경기력에서 올라왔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는 이번 대결에서도 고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유리한 쪽은 수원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수원은 지난 포항전에서 김주찬의 결승골을 앞세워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결국 오 연패 끝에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수원의 경기력이 물이 올랐다고 보기는 어렵죠. 거기다 제주 원정을 펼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양팀 모두 고생하면서 이 경기는 무승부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전과 수원에프씨가 대결을 펼치는데 대전은 지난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네 경기 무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전은 티아고가 터지면 무섭죠. 네, 티아고가 현재 열네 골을 넣고 있으니까 공격 쪽에서 믿을 수 있는 카드가 있다고 보면 되겠고, 주세종이 버티고 있는 미드필드도 탄탄합니다. 다만 수비 쪽에서의 집중력 문제가 좀 있는데 대전 입장에서는 끈끈한 경기력을 올 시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수원에프씨는 지난 경기 이승우의 멀티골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최근 네 경기에서 이 무 이 패로 승리가 없습니다. 아, 수원에프씨 제가 올 시즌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수비 쪽의 문제는 여전해요. 그런데 최근에 힘을 발휘하고 있는 건 이승우와 윤빛가람이 버티고 있는 미드필드진이거든요. 이 선에서의 득점력을 바탕으로 해서 나름대로 승점을 쌓아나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라스 문제 이후로는 최전방에 믿을 수 있는 카드도 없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수원에프씨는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저는 급한 쪽이 수원에프씨이기 때문에 수원에프씨가 조금 더 사력을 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대전이 홈에서 수원에프씨를 상대하잖아요. 홈에서 티아고가 한번 터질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대전의 승리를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창근도 다시 폼 좋아졌.
아, 이창근 잘하지. 비창근. 여러분, 제가 이창근 골키퍼를 비창근이라고 얘기하는 이유, 유튜브 오늘의 K리그에 오시면 비창근 영상이 있어요. 눈으로 보시고 확인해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K리그 원 삼십사 라운드 오축 승부 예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저보다 많이 맞추신 분 한 분을 선정해서 이천이십이 K리그 포토 에세이를 선물로 드립니다. 유튜브 오늘의 K리그에 오셔서 댓글로 승무패를 예측해 주시면 됩니다. 저보다 많이 맞추시는 거 정말 쉽거든요. 너무 쉽기 때문에 여러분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축 승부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여러분. 가자! 달려! 이거 욕 들어. 이거 망가진다고.